우리가 이야기하는 고가의 커피머신, 다양한 기능이 있는 커피머신을 사용하면서 우리는 정작 어, 커피머신에 맞는 필터를 사용하고 있을까요? 에이덴 엔지니어가 이야기하는 커피머신에 맞는 좋은 필터와 사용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덴 기술지원부의 김지웅 차장입니다. 커피머신은 기본적으로 물을 가열하여 내보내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필연적으로 스케일을, 스케일이라 불리는 금속 산화물을 발생시킵니다. 이 스케일은 머신의 다양한 부품들에 영향을 미쳐 기능 저하뿐만 아니라 오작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따라서 커피 머신에는 각 머신의 구조와 목적에 맞게 필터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머신 필터는 많은 브랜드에서 다양한 모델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중 스케일 억제제가 들어있는 필터와 연수 기능이 있는 필터 두 가지를 분류해 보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스케일 억제제가 들어있는 필터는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며 커피 물 자체의 성분을 크게 바꾸지 않아 맛의 변화는 적습니다. 그러나 스케일 억제 기능이 연수 기능 필터보다는 상대적으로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비해 연수 기능 필터는 직접적으로 이온 교환을 통해 물의 성분을 바꾸어 스케일 형성을 막습니다. 따라서 스케일 억제 기능에 있어서 단순히 억제제를 통한 필터링보다는 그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러나 스케일 억제 필터보다는 가격이 높은 편이며 물의 성분 변화로 맛의 변화가 일어나거나 머신 배관에 부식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필터에 따라 그 기능과 가격의 장단점 및 차이점이 다르기 때문에 멀티보일러, 하이엔드 머신의 경우 스케일 제거와 머신 배관 부식 등 올바른 유지관리 측면에서의 다양하게 비교하여 사용하도록 권장드립니다. 지금까지 언급한 필터의 차이는 머신에 따른 올바른 관리와 유지 측면에서의 언급이었으며 추출된 한 잔의 커피 퀄리티와 맛에 관한 부분은 아님을 명시드립니다. 매장의 지역 환경, 사용하시는 머신에 맞게 여러가지 필터를 비교해보고 적절한 필터를 사용, 선정하시는 것이 머신의 관리 유지에 가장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